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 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세리에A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육 승 삼 무 팔 패의 볼로냐 대 영 승 칠 무 십일 패의 크레모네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볼로냐는 산소네와 포쉬의 골이 나오며 우디네세 원정에서 승점 세 점을 따냈다. 아르나우토비치의 부상 이탈 이후 최전방 마무리에 고전하며 주춤했는데 다시 위로 올라갈 교두보를 마련했다. 오솔리니와 바로우 등 빠른 발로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윙어들이 활기차게 공격을 이끌었고 모로의 중원 지원도 안정적이었다. 에비셔가 잘해주는 점도 팀에게는 큰 힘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크레모네세는 리그에서 여전히 승리가 없다. 라리가의 최하위인 엘체와 더불어 가장 끔찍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팀 수비의 중심으로 점찍은 베테랑 센터백 키리케스가 시즌 초반 부상을 당하며 장기간 결장 중인 여파가 큰데 페라리와 쿠아그리아타가 공백을 메우지 못하고 있다. 데저스의 골이 나온 건 다행이지만 오케레케는 여전히 개점유업 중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볼로냐의 승리를 본다. 스트라이커 아르나우토비치 없이 경기를 운영하는 법을 찾은 것으로 보이는데 퍼거슨과 오솔리니, 바로우의 삼각편대가 경기 내내 헐거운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것이다. 또 메티의 중원 존재감이 희박한 크레모네세와 달리 볼로냐는 쇼우텐과 캄비아소, 모로 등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다. 크레모네세가 원정에서 소극적인 운영을 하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볼로냐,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일 무 오 패 인터밀란 대 오 승 칠 무 육 패 엠폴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테르는 리그 사 위를 달리고 있지만 최근 폼은 좋다. 얼마 전 끝난 슈퍼컵에서는 숙명의 라이벌인 밀란을 삼 대 영으로 완파하며 트로피를 들어올렸고 리그에서도 무패 기록을 이어가고 있다. 한다노비치의 부상 공백을 오나나가 완벽하게 메웠고 브로조비치의 공백도 느껴지지 않는다. 라우타로와 제코의 투톱이 다른 개성으로 상대 수비를 공략 중인데 미키타리안과 찰하노글루의 공격 가담도 확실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엠폴리는 휴식기 이후 세 경기에서 일 승 이 무를 기록하며 십일 위까지 올라왔다. 람머스와 사트리아노의 합이 좋지 않았기에 영입한 이태리 국대 출신 스트라이커 카푸토가 빠르게 팀에 녹아들었고 루페르트가 수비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 그러나 이 경기는 악재가 많다. 기존 부상자인 데스트로와 그라시 외에도 직전 경기에서 센터백 이스마일리가 다쳤고 중앙을 책임지는 볼란치 라즈반 마린이 징계로 결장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홈의 이점을 떠나 전력상의 우위가 확실하다. 비록 해외를 다녀오며 비행으로 인한 피로도는 있지만 그 경기 이후 충분히 쉰 데다 상대는 전력 누수가 극심하다. 수비적으로 나설 엠폴리 상대로 라우타로와 코레아, 제코의 공격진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기회를 만들 인테르가 승리하고 이 위권 경쟁을 시작할 것이다. 인테르의 다득점을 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인터밀란, 승, 핸디캡, 인터밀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라리가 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오 승 삼 무 칠 패의 발렌시아 대 오 승 삼 무 구 패의 알메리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발렌시아는 휴식기 이후 두 경기에서 승점을 추가하지 못했다. 비아레알과 카디스를 상대했는데 두 경기 모두 내용은 나쁘지 않았지만 결과를 따내지 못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 대한 중요성이 매우 높다. 이 경기마저 내주면 중하위권 추락도 가능하기에 반드시 승점을 따내야 한다. 클루이베르트와 리노, 카바니아, 카스티요 등 골을 넣을 선수들을 모두 투입할 것이고 길라몬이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알메리아는 아틀레티코 상대로 승점 한 점을 따내며 소시에다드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다. 그러나 시즌 내내 잘하는 홈경기력과 달리 원정에서는 고전을 이어가고 있다. 엘리와 포조, 아키에메 등이 버티는 백포는 안정적이나 엠바바와 밥티스테 등 공격진이 문전 마무리에 약점을 보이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발렌시아의 승리를 본다. 알메리아의 수비력이 탄탄하긴 하지만 원정 경기력이 떨어지는 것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길라몬과 모리바 등 중원에서 공격 전개를 해나갈 선수들이 있고 리노와 카스티요가 상대 측면을 공략할 발렌시아가 부진을 벗어날 중요한 승점 세 점을 가져갈 것이다. 알메리아가 원정에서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이기에 다득점 경기는 나오지 않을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발렌시아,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형들, 나 쌉가능 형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 하나 가져왔어. 마징가티비 가입시 이만 원, 거기에 유튜브 보고 온 형들한테는 특별하게 치킨 기프티콘까지 줄라고. 상세 내용은 더보기나 댓글 확인해줘. 앞으로는 좋은 분석, 좋은 이벤트로 또 만나자고. 알겠지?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 리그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구 승 삼 무 칠 패의 풀럼 대 십 승 삼 무 칠 패의 토트넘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풀럼은 지난 라운드에서 사 위 뉴캐슬에 패하며 연승 행진이 끝났다. 휴식기 이후 팰리스와 첼시, 레스터 등을 연파하며 상위권으로 올라왔는데 뉴캐슬 원정을 넘진 못했다. 그래도 시즌 내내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잔류는 물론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도 노릴만한 상황이다. 포르투갈 중원의 핵인 팔리냐를 중심으로 리드와 페레이라가 팀의 중심을 잡고 있고 미트로비치는 가장 위력적인 공격 옵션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트넘은 아스날과 맨시티 등 선두권 팀을 만나 연패했다. 내용도 좋지 않았는데 북런던 더비에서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완패했고 맨시티 전에서는 두 골의 리드를 지키지 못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에 폼을 전혀 찾지 못하고 있고 벤탄쿠르가 부상으로 빠진 중원 경기력도 불안하다. 콘테의 경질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려운 현재를 보내는 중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접전을 본다. 연패를 탈출하기 위해 토트넘이 경기에 집중하고 나서겠지만 풀럼은 홈 연승을 이어가는 등 홈 경기력이 좋다. 또 주중 맨시티 원정을 다녀온 토트넘에 비해 일정상으로도 유리하다. 단 토트넘이 연패 탈출을 위해 경기에 집중하고 나설 것이고 다이어와 로메로 등 수비 라인을 호이비에르가 경기 내내 보호할 것이기에 승점 삼 점은 어렵기에 무승부 경기다. 풀럼이 홈에서 공격적이고 토트넘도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풀럼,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